가보자.
와! 뭐야, 벌써 나왔어? 뭐야?
얼마나 충전을 해야 되나 일단?
1트럭 해봐야겠다. 뭐는 10트럭이에요. 아니, 잠깐만.
결제 태도에 문제가 있어서 감점이라고요? 2트럭으로 명함을 전무까지 뽑겠습니다.
우리 랑자씨 이제 3분 남았네. 치치 꺼져! 뭘 치치 뽑기 3분 전이에요. 일단 10연차는 기대도 안 하니까 가볍게 가볼게요. 살짝 기대한 거 티났나?
핫! 이제 20!
아, 난 또 기대했나?
30연차!
나 기대 안 하려고 했는데. 이제 슬슬 나올 때 됐어. 픽돌만 안 하면 돼.
가보자.
와! 뭐야, 벌써 나왔어? 뭐야!
제발 한 번에! 제발 한 번에 나와주세요. 제발요. 라이덴! 누나! 누나!
아, 난 너무 재밌는데 왜 재미가 없다고 그럴까나? 나 너무 재밌는데?
전무 들어가자!
전무 가볼까요? 아, 나오나?
가자!
Nope.
40연차!
Nope.
나와! 이제 진짜 나와야 돼! 이제 진짜 나와야 돼!
Nope. 정신 차려! 이번에 나와야 돼!
이번에 나와야 돼! 가자!
잠깐만.
야, 이거 뭐야! 누구 거야?
아, 개노잼. 뭐 없나? 없네.
나 진짜 이번에 안 나오면 안 할 거야. 간다!
Nope.
라이덴 정신 차려. 너 무기 안 나와. 누나 안 줄 거야.
Nope.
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.
Nope.
제발 정신 차려. 제발. 안 돼. 그러지 마. 안 돼, 마지막이야. 이러지 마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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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그러지 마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운명을 왜 정하는데. 이럴 거면 운명을 왜 정하냐고. 이렇게 배신할 거면. 이게 진짜 고봉밥도 이런 고봉밥이 배 터져서 죽을 것 같아. 제정신이냐고. 아니, 나올 수도 있잖아. <laughs> 양심 있으면 단차로 나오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제발.
제발!
저의 기도가 들린다면.
단차에서 나오면
제발 이러지 마.
제발! 아까 단차 안 뽑았으면 10연차가 더 생겼을 텐데.
이번에 진짜 이번에 단차 가?
Yes.
<laughs> 이런 못생긴 거 갖고 있어야 된다고? 얼굴이 예쁘니까 괜찮지 않을까? 멋 없다고? 껴줄 만한 무기 없나? 초보자의 장창. 이런 거 멋있지 않아요? 이거 좀 어울리는데? 용학살창? 아씨, 안 멋있어. 1트럭만 더 하고 안 되면 접자. 나 그냥 나오더라도 안 뽑을래. 이제 확첨돼도 안 뽑아. 이번에 안 나오면 끝이야.